옷장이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닫을 수 있어요. 거울로. 거울로 닫을 수 있고 여기 이렇게 다 수납장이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 정리할 겁니다. 어머니 아버지 정리할 거예요. 이렇게 들어오면은 여기 이렇게 침대가 있고요. 정리할 거예요. 어제 들어와서 정리할 거예요. 냉장고도 있고요. 오븐 같은 것도 있고 여기 다 수납장이 이렇게 있고 정리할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테이블 있고요. 에어컨이 여기 한 대가 있고 여기 한 대가 있어서 아주 시원하더라고요. 방 view입니다, 여러분. 짜잔. <laughs> 어, 오늘 방콕 일 일차고요. <laughs> 지금 시간이 저녁 여섯 시인데 벌써 밤이 어두워졌어요. 집을 그냥 대충 일단은 정리를 해뒀고요. 두 번째는 밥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어, 운동을 갔다가 카페를 가서 커피 한 잔을 마시고 집에 와서 잘 계획입니다. 어제 굉장히 아파가지고 하루 종일 잤는데 때로는 이렇게 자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아까도 계속 일어날까 일어날까 했는데 계속 잤거든요. 지금 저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레스토랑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또 트리니티? 트린티 슬럼 호텔에 있는 로컬 캔틴이라는 레스토랑인데요. 바로 여기입니다. 아닙니다. 지금 주문한 음식이 나왔는데 만사만콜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여기서 제일 저는 유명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좋은 이유가 일단 저는 항상 치킨으로 시키거든요. 치킨하고 이 양파를 깨먹는 재미가 있고 세트 메뉴인데 이게 세트가 진짜 한 이백육십 밧 정도밖에 안 하는데 스프링 롤이랑 로티를 같이 이거랑 이거랑 얘랑 세트예요. 이렇게 세 개가. 근데 얘는 엑스트라 시켰는데 얘를 이렇게 뿌려서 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도 맛보시길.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밖이 너무 이뻐가지고 오늘은 방콕의 둘째 날입니다. 밖이 너무 이뻐요. 아까 조금 전에 조금 더 핑크핑크 했거든요. 아까 약간 요런 느낌? 근데 나는 저는 이 view에 굉장히 만족합니다. 특히 여기 있는 이 다리도 진짜 이쁘고 이제 이렇게 제가 방콕에서 한 달을 살아보겠습니다, 여러분. 네, 일단은 저는 지금 일어났고 이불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불 정리를 좀 대충 해놓고 이불 정리를 해놨고 제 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가 제 침실이고요. 여기가 제 거실.
어, 지금은 그랩을 불렀고 아침에 요가 수업 부킹해 놓은 거 있어서 요가 수업 들으러 갈 예정입니다. 아, 지갑? 지갑하고 네, 이 정도 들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하나 꼭 찍으려고 했던 건데 요 놈? 요거를 그 저 두바이 떠나올 때 선아 누나와 그 상석이 형이 이걸 사주셨어요. 한번 끼고 운동을 가보려고 해요. Thank you. Bye. 제가 항상 느끼는 건데 우리 태국 분들은 머, 머리가 작으시지 <laughs> 모양이 안 나요. 머리가 작으시지 항상 이거를 조정해야 지금 아플라고 있고. 네, good morning이에요. 도착했습니다. 지금 여기 왔는데 투어 시켜주신다고 합니다. 머리도 안 갖고 왔는데. 네. <laughs> 여기고요. 일하시는 분들이고요. 여기서는 직접 이렇게 커피를 만들어 먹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티나 커피. 커피가 가루 커피인 것 같아요.
เริ่มพร้อม Round number two รอบที่สองครับแปดสิบวินาที
클래스, 아침 일곱 시에 스피닝 클래스를 끝내고 맨날 그랩 타는 모습을 보여드린 것 같은데 재홍이 형을 만나러 어, 크루 호텔로 가고 있습니다. 네, 느낌이 나와가지고 재홍이 형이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요. 여기는 실롬 할리데이인인데요. 저희 방콕 호텔이에요. 저희가 아니죠. 이제 제 회사가 아니니까. <laughs> 재홍이 형 만나러 왔는데 왠지 크루 만날 것 같은 느낌? 되게 기분이 색다른데요. 크루가 아닌 상태에서 이곳으로 오니까 색다릅니다. 이곳은 제가 알고 있기로는 저희 에미, 에미레이트 항공, 그리고 제주항공, 그리고 뭐 어디 갔지? 제주항공, 그리고 중국 항공사들, 음, 일단 인도 항공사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 항공사들은 다 여기 묵고 있거든요. 일단 형님, 재홍이 형이 피곤하신데 갖고 오셨고요.
따라. 형 들어오시죠. Push.
네가
형 어때요?
누가야?
뭐야? 에? 두바이냐고요? 형 어때요? 괜찮죠?
이거 엄청 좋다.
안녕하세요. 저희 여기 왔고요.
뭐 저희야, 니 혼자 하세요.
<laughs> 형 voice recording 다 되는 거 아시죠?
제가 좀
여기가 바로 되게 fancy한 곳이지만 여기 미슐랭으로 선정된 곳이라고 합니다.
뭐 유튜브 하는 거니?
오, 이렇게 직접 다 놔, 어, 이렇게 직접 다 놔주세요. 이렇게 서비스를 해주시고 제가 오늘 짧은 바지를 입고 와가지고 <laughs> 어, 그, 어? 아이씨, thanks so much.
Thank you so much.
서비스가 정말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요즘 크리스마스가 다가온다고 이런 장식을 해놓은 건가요? 어떻게?
맛있게 마세요. Thank you.
어? 형, 저희 무조건 lunch special 먹을 거예요. 어, thank you so much.
Drinks menu.
Do you have the uh, lunch lunch menu?
Say please.
어?
너 진짜 왜 이렇게 매너가 없니? 맛있게 마세요. Thank you. Nice to them, you know?
아, thanks so much.
Okay, thank you so much. 어, 이거 이거 파카파오네? 파카파오.
이것도 맛있겠다. 이거 맛있겠다.
파카파오 맛있지?
저는
아, 이거 하나씩 시키는 게.
그 중에서 메인에서 하나 시키시면 돼요.
아, 어, 파파이 있다.
이게 다 포함된 가격이에요. 저 아니면 형 메인 두 개 시켜서 나눠 먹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면 일단 팟타이 하나 시킬게요.
아, 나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게 먹었던 거를 quality 높은 걸 먹어볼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걸 먹어볼 것인가.
그거 하나 형이 선택하세요. 어, 네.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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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새로운 건 형이 뭐예요?
사실 일 번 위에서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먹어봤거든?
네. 네.
뭔지 알겠어. 사 번, 오 번은 뭔지 모르겠어.
응.
그냥 먹던 거 먹으면 돼. 에피타이저 다 나오는 거야?
네, 똑같이 나와. 네.
Everything comes together.
그런 것 같아요. 아니면 선택하는 건가?
So we're gonna have the one pad thai. Yes. What's the dessert of the day?
Small portion. We have four items: powder tofu, coconut jelly.
Oh well, then sorry. I take ice cream, please. Yes. Yeah.
Same as well.
Okay. Two one.
아니면 이걸 하나 시켜볼까요? 어떤?
그냥 상관없어. 너 먹고 싶은 거.
아? 아이스크림.
Ice cream?
Okay, sure.
This one? Okay, please.
Sure. Can I see the drink menu?
Do, do you have any draft beer? Bottle, right?
Yes, yes, small but shallow one.
Uh, alright. Can I have a one channel, please? 이거 뭐지?
What, what, what is, 이거 손수건이요.
아, 나 먹을 뻔했어.
물에, 물에 넣으면은 부풀어 올라요.
응, 응.
So what is that?
Pineapple on top sweet peanut and sweet
Pineapple.
아, 파인애플.
peanut and radish.
Okay, thank you.
여기가 엄청 fancy한 곳이네.
어. 야, 물 손 닦으라고.
Thank you. 오.
이거, 이 접시를 다 갖고 가야.
Thank you. 아, 이거는 자원 낭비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This is like a waste of water and 맛있게 마세요. Thank you. Thank you.
Thai and radish.
야?
Pepper rice, pineapple on top, sweet
Uh-huh. Okay, thank you.
Thank you. 이거 뭐, 이거 그거구나, 고수지, 이거.
Fried shrimp. 네, 고수 싫어하시는 분.
뭐, 뭐부터 먹어야 되는 거야?
팟타이를 갖다 주셨는데 이 소스가 뭐지?
제가 열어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소금,
설탕입니다. 아, 결정 보면 모르세요? 맛있게 마세요. Thank you.
후추.
Peanut, 어, excuse me.
아, peanut.
이거는 아마 pepper겠죠?
Pepper.
매운 거?
아, <laughs> 다시 또 plate를 주셨어. 네, 처음 에피타이저 할 때 plate를 다 빼가셨다가 바로 또 주셨어요.
아, 다시 똑같은 건데, 근데.
근데 여기 컵에 진주 같은 게 붙어있지 않아요?
음, 아까도 있었어.
접시에?
이거 약간 무슨.
반짝 shining shining 합니다. 그리고 얘는 정말 정말 seafood 그, 네.
이거 진짜 뺄게요. 짜증난다. 맛있게 마세요. Thank you.
형 하고 싶은 거 다 하셔도 됩니다.
제가 팟타이 맛있게 먹는 거 배웠어.
어, 네, 네.
설탕을 한 숟갈 넣어야 돼요.
네, 하십시오. 여러분들 설탕 맛있게 먹는 법.
설탕이 아니고 팟타이예요.
아,
맛있게 마세요. Thank you.
팟타이 맛있게 먹는 법.
혹시 알코올 드셨어요, 저거? 뭐야? 소주 sparkling이신가 보다.
아. <laughs> 형 유튜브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를 따로 먹어야겠다. 너의, 너의 취향은 내가 존중한다.
아니요, 저, 저 다 줬습니다. 아, 우와, 와.
예.
여기다 커리가 나오나 봐요. 우린 rice인 줄 알았잖아요.
어. 어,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아, 그렇네.
와.
이 모습은 생각 안 했네.
응. 우린 당연히 밥일 줄 알았는데. 밥은 그 첫 번째 게 밥이었던 거죠.
그런가 보다.
응. 아, 그래도 맛있겠는데요? 새, 독특한 걸 try 해볼 수 있어서 저는 너무 좋은데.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네, 오케이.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근데 얼굴은 좀 안 나왔으면 좋겠어.
<laughs> 얼굴은 안 나오겠습니다. 그 대신 맛은 말씀해 주, 표현을 해주세요.
아, 그럼요, 그럼요. 제가 미식가입니다, 나름.
네, 네. 미식가님과 함께하는 미슐랭 몇 스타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슈퍼스타.
<laughs>
맛있게 마세요. Thank you. 그래, 나의 슈퍼스타. 아니, 무슨 약방의 감주처럼 고수가 다 있네요.
음.
짜증나게.
고수를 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고수.
고수를 빼는 고수. 맛있게 마세요. Thank you.
지금 드셨어요?
음, 맛있어.
맛있어요?
음.
어떤 맛이에요?
약간
응. 평소에 먹던 팟타이와는
이게 고급 엠에스지 느낌?
아,
뭔지 아시죠? 엠에스지가 있긴 한데 그냥 고급스러운
아, 여, 여기도 여전히 들어있습니까?
있죠, 있죠, 있죠.
그럼 이걸 좀 맛봐주세요.
고급 엠에스지.
그거 추천하십니까?
어, 네, 괜찮습니다.
이거, 이거 드셔주시면 안 됩니까? 그거, 그거 아, 그래요?
이거 한번 더 먹고요.
<laughs> 맛있군요.
보세요. 이거 맛있게 먹었으면 thank you. 이거 어떻게 먹는 거지? 물어보자.
How can we eat?
I just pour everything here?
No, I'm sure you.
주신다고 합니다.
Uh, you take this one first. This is the rice noodle.
네. 네.
And the vegetable we have to fry, deep fry, and wing bean, the
오케이.
오케이.
banana blossom, fry local vegetable.
Deep. 오케이.
Eat this one first.
둘 다 면만 시켰네, 얘.
연 파티하는 날이죠.
After that, we go to the sauce.
아,
Thai traditional peanut sauce.
오케이. It's not curry.
Um, not real curry, but have a curry with the peanut and the green.
Okay. Okay.
This one.
Yeah. Wow.
This on top this.
오.
And then you cook this.
오케이. Cook.
아,
이렇게 요리를 하라고 합니다.
thank you, sir. Thank you. 아, 스프네.
음.
고수는 가면 안 돼요?
Eat this one first.
After the, okay.
Follow up with the crispy vegetable.
Like just this stuff.
Fried one. Follow up.
Okay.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ure.
Thank you.
Thank you.
This is chicken soup with the um, tomato.
얘는 프라이니까 이거를 적시지 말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오늘 이렇게 입고 와가지고.
신경 써서 입으신 거 아니에요?
아, 오늘 아닙니다. 자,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껍질인가?
음.
특이한 맛이죠.
음.
새로운 맛.
빨리. 아.